여우도시에서 나비가 하루만에 <laughs> 저지른 범죄들 보실래요? 문장이 뭔가 이상한데? 하루 만에 저지른 범죄들. 한두 가지는 아니라는 거잖아. 하루 만에.
너 뭐하니?
아,
뭐해?
충성! 아, 이분이 오줌 싸신다고 <laughs> 하셔가지고.
야, 아줌마 뭐야? 또 온 거야, 이 아줌마?
네, 범죄자십니다.
또?
네.
지금 뭘 했는데 또?
<clears throat> 어, 제가 담당이 아니어가지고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일단 재현 선배님이 잡아오셨습니다.
뭐야 이거? 뺑소니, 모욕, 불법 주정차 외 1항목, 역주행, 지시 불이행 외 5항목, 도로 통행방해, 폭행. 하루 만에 전과 7범이야?
나비야, 너는 덜 행복해도 될 거 같다.
자진 출두하셨습니다.
야, 이 사람.
전예스마
좋았어, 좋았어.
좋은 하루 되세요.
아직 업데이트가 덜 됐는데 7범이야? 나비야 넌 들어가라.